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차 안에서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잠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목요일 아침인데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사도행전 십팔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말씀 중에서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한 부분만 읽을게요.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제가 말씀 읽어드릴게요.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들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아멘. 오늘은 우리 목요일 아침 이른 시간 선물 같은 사람, 선물 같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팔 장 이 내용을 보면요, 요즘 휴가철로 많은 분들이 이제 떠나신 것 같은데 오늘 휴가지에서 혹시라도 처음 만나는 사람이 있지 않으십니까? 또 이미 알던 사람들로부터 연락이 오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런 점에서 오늘 고린도 지역에서 아덴 다음으로 전도를 하게 되었는데 여기서 그 유명한 아, 아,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처음으로 그 로마 박해를 피해서 고린도로 이렇게 내려오게 된 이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들이 텐트 메이커로 사도 바울과 직업이 같아서 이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전도했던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 만나는 사람이지만 선물 같았어요. 너무 귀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생업과 복음 전도를 함께 할 수 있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평소에도 같이 있어 열심히 땀 흘려 일했지만 또 복음을 전하는 시간 시간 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으니 이거야말로 가장 큰 기쁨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의 내용을 보면요, 실라와 디모데라고 하는 동역자들이 멀리에서부터 오게 되었는데 마게도냐로부터 후원금을 갖고 오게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인 복음 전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물 같은 동역자들, 처음 만나는 아굴라 브리스길라는 물론이고 실라 디모데처럼 이미 실질적인 도움을 위해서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도움을 주는 선물 같은 사람들이 사실 여러분 주변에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또 한 사람 만나는데요. 그가 누구냐 하면은 디도 유스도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선교 사역을 변경하는 결정적 계기가 돼요. 유대인에서 이제는 이방인에게로, 그리고 회당 중심에서 가정 중심 복음 전도와 예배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위대한 전환점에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 목요일인데요. 혹시 휴가지에 계신 분이 계시진 않습니까? 또 여러 가지로 또 누군가를 오늘 새롭게 만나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그들 모두가 선물 같은 사람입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도 그렇고요. 그리고 알던 사람도 그렇고, 그리고 내 삶에 전환점을 주는 디도 유스도와 같은 사람도 그렇고, 우리의 삶에 우리를 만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 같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 선물 같은 사람을 주신 하나님과 함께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바닷가이든지 산중에 있든지 휴가지에 있든지 업무 중이든지 어떤 순간이라도 이 무더운 여름을 이겨낼 만한 선물 같은 존재가 되게 하시고 선물 같은 사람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줄로 믿사오며 복된 날 팔월의 귀한 목요일, 첫 목요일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선물 같은 하루, 선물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 있을 줄 믿습니다. 내일 다시 뵙기를 원합니다.